유키로키의 로키입니다. 오늘은 제가 뭐를 할 거냐면요, 이 싸움의 기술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이 동영상을 봐보겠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해서 치면 맨 마지막에 나옵니다. 이렇게. 자, 어?
최근 들어 불특정 다수를 상대로 하는 묻지마 흉기 사건이 자주 발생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범행 동기, 목적이 분명치 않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 누구에게 어떻게 일어날지 예상할 수 없습니다. 더구나 경기가 침체되고 사회가 불안해질수록 어, 이런 범죄는 더 다양한 형태로 증가한다는 데 더 큰 심각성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범죄에서 안전하다고 장담하실 수는 없습니다. 불가피한 상황에서 흉기로부터 자신과 자신의 가족을 보호할 수 있는 기술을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공부 다시 합니다. 자, 경고하십시오. 일반 외근사 일반적일 때는 따라하지 마세요.
셀프 디펜스 상황에서 어, 상대방이 칼을 든 상황은 가장 최악의 상황 중에 하나입니다. 제일 좋은 최선책은 그 상황을 피하고 어, 도망가는 게 제일 좋지만 불가피한 상황에서 어쩔 수 없이 대응을 해야 된다면 먼저 상대방의 상태를 어, 유념하고 체크하는 것이 좋습니다. 칼을 들이대고 위협하는 어, 형태와 그리고 스윙과 그리고 찌르고 들어오는 어, 공격하는 형태, 크게 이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상대방이 칼을 들이대고 위협하는 상황에서 어떻게 대응하고 어, 어떻게 빠져나오는지 그 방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상대방이 칼을 들고 어, 위협했을 상황에 어, 대응하는 방법입니다. 어, 크게는 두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어, 손바닥이 위로 간 상황과 그리고 손등이 위로 간 상황.
유키로키였어. 유키로였어.
이 상황에 따라서 대처하는 기술이 크게 달라집니다. 먼저 상대방이 칼을 들이댔을 때는 어, 손의 그립 모양과 그리고 손바닥이 위로 보고 있는지 그리고 손등이 위로 보고 있는지 이 두 가지를 어, 정확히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유키로키가 아니고 유키로였습니다. 죄송합니다.
상대방의 손바닥이 어, 위로 보고 있습니다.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그리고 상대방이 칼을 어떻게 쥐고 있는지 그립 형태도 어, 체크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본인의 시선 처리는 상대방의 눈을 똑바로 보지 않습니다. 어, 대립적인 형태가 만들어져서 상대방으로 하여금 제가 움직이는 어, 형태가 읽어질 수 있기 때문에 시선을 떨어뜨려서 상대방의 가슴쯤을 쳐다봅니다. 그리고 어, 손은 오픈 스탠스. 이때 손바닥을 정확하게 피시고 너무 멀리 또는 너무 가깝게 어, 있으면 안 됩니다. 적당한 위치에서 본인의 어깨 라인에 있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공격 전체가 왼쪽으로 튀어나갈 거기 때문에 오른쪽 무릎을 살짝 구부려서 이 무릎 자체에서 추진력을 만들어 주시는 것도 어, 중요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자세가 이렇게 되고, 상대방이 봤을 때는 제 자세가 굉장히 위축돼 보이는, 그리고 어, 겁을 먹은 듯한 그런 자세가 어, 만들어집니다. 상대방의 어, 손을, 제 오른손은 상대방의 손, 그리고 왼손은 상대방의 팔꿈치 안쪽을 동시에 집어넣으면서 팔을 상대방 쪽으로 접어주게 됩니다. 이때 이 이유는 상대방의 행동 심리 자체가 제가 칼을 들고 있는 이 손에 손을 닿게 되면 상대방은 이런 식으로 위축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행동 심리를 그대로 이용해서 손의 감과 동시에 상대방 쪽으로 깊게 밀어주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 상대방의 상체가 좌측으로 기울게 됩니다. 본인의 왼발이 반회전을 그리면서 뒤로 빠지게 됩니다. 자, 이번엔 상대방의 손등이 위로 간 상황입니다. 자, 상대방의 오른손 기준으로 해서 제 오른쪽 목에 칼이 들어와 있습니다.
네, 손등이 위로 간 상황입니다.
그리고 상대방의 오른 손등이 허공을 보고 있습니다.
아, 아래로 간 상황.
본인의 시선 처리는 어, 처음과 똑같습니다. 눈을 똑바로 쳐다보지 않고 가슴 정도로 어, 시선을 낮춰서 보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흐름이 오른쪽으로 갈 거기 때문에 왼쪽 무릎을 살짝 구부려서 이쪽에서 추진을 만듭니다. 그리고 본인의 왼손이 먼저 움직이면서 왼발은 상대방의 앞쪽으로 훑어서 지나갑니다.
이렇게 해서 진짜 위험한 상황일 때. 야, 신욱진!
빨리야, 너 어디야 지금?
야, 우리 집으로 어, 어디에 오는데?
아, 나 십 분밖에 못 놀아. 빨리 너 지금 어디냐고.
지금 나 집에 있어.
아, 아이존 상가로 와.
아이 좀 산가?
어.
야, 그냥 그냥 집으로 오면 안 되냐?
안 돼, 나, 나 다섯 시에 가야 돼.
다섯 시에?
어.
알겠어.
어.
야!
왜?
근데 마크 할 거야?
어, 마크 하자.
그, 야, 근데 마크 그때 핫스팟 못 켜서 안 되잖아.
어.
그럼 어떻게 해?
몰라.
모른다고?
어, 그냥 와.
알겠어.
쪽으로 훑어서 지나갑니다.
뻥치는 거입니다. <laughs> 안 올 겁니다. <laughs>
자, 이때 본인의 어, 겨드랑이 전체가 상대방의 팔 상, 어, 상박을 확실히 싸고, 그리고 상대방의 팔꿈치 관절이 허공을 볼 수 있게 맞추는 게 좋습니다. 팔꿈치 관절이 정확히 위로 보고 있어야지 상대방이 만약이라도 칼을 안쪽으로 당겼을 시에 본인이 컨트롤하기가 쉬워집니다. 그리고 이 위치가 만들어지자마자 발을 미끄러지듯이 바닥을 쓸면서 바로 takedown 들어갑니다.
그리고 본인의 견갑골 어깨와 상대의 견갑골이 정확하게 밀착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상대방의 팔꿈치를 어, 골절을 시키거나 그리고 상대방의 나이프를 뺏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칼을 뺏으면 됩니다. 그리고 구멍을 잘라버립니다. 마지막에 이렇게 해서 끝났습니다. 유키로의 키로였, 유키로의, 유키로의 키로였습니다.